흑염소의 모든 것 시리즈 9일차입니다. 흑염소들은 생각보다 다양한 풀과 채소를 잘 먹습니다. 대표적으로 클로버, 옥수수 줄기, 배추잎, 고구마 줄기 등이 있죠. 이 중 직접 재배가 가능한 작물이 있다면 사료비를 절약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흑염소가 잘 먹는 풀과 채소, 클로버 단백질 함량이 높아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 줄기 가축용 사료로도 활용되며 씹는 재미가 있어 기호성이 좋습니다. 배추잎 수분이 많아 여름철 급여 시 수분 보충 효과가 있습니다. 고구마 줄기 소화가 잘되며 기호성이 좋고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초지 관리와 급여 시 주의사항, 농약이 묻은 풀은 반드시 세척하거나 급여하지 않기, 잔류 농약은 염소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너무 거친 풀, 억센 풀, 가시 있는 식물은 피하기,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한 가지 풀만 급여하지 않기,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위해 다양한 식물을 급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초지를 로테이션 방목하기, 동일한 장소에서 계속 방목하면 풀이 자라지 않아 사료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방목이 가능하다면 자연 상태의 목초에서 자유롭게 풀을 뜯어먹도록 하면서 운동량도 늘릴 수 있습니다. 방목의 장점, 운동량 증가로 건강 유지, 자연 상태에서 다양한 풀을 섭취, 사료비 절감 효과. 내일은 흑염소 입식 전 반드시 체크해야 할 주의 사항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